20살로 돌아간다면은 돈을 모아서 세계 일주를 하고 싶습니다. 너무 세계에 대한 이해가 빈약했습니다.
20살로 돌아간다면 열심히 놀겠다.
친구들이랑 완전 놀러 다니고 한강 맨날 가고 낙에서 맨날 애들이랑 대운파다 먹고 정말 기독교학과에서 누릴 수 있는 새내기 낭만을 다 즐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대면대를 즐긴다. 더 즐긴다. 더 놀자.
저는 군대를 바로 가고 싶습니다.
군대 다시 가야 되니까 안 가요.
군대도 다시 가야 돼요?
동아리와 학회를 둘 다 꼭 열심히 챙겨서 하고 싶습니다.
학교를 잘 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한 가지 아쉬웠던 건 뭐냐면 공부.
공부 더 열심히 하기.
똑같이 놀고 똑같이 공부할 것 같습니다.
나는 조금 여유를 가질 것이다. 왜냐하면 어떠한 것에 확신을 갖기에는 조금 이른 나이니까.
아, 저기요.
네? 부르셨나요?
내가 만약 20살로 다시 돌아간다면?
제가 20살로 돌아간다면 저 같은 경우는 책을 조금 더 많이 읽을 것 같고요. 못 느낄 마시죠?
20살로 돌아간다면 학교를 자주 나올 것 같습니다.
맛있는 걸 많이 먹는다.
좀 더 친구들이랑 많이 놀고 선배들이랑 가벼울 더 많이 할 것 같아요.
사랑을 할래요. 미안해요.
안 돌아가요.
같은 상황으로 돌아가면 결국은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파릇파릇한 젊음과 함께 당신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Gotta find my way to you, even though you're next to me. No matter what I do, your heart is drifting out of reach. Head underwater, I'm swimming harder, trying to keep this alive. Gotta find my way to you, now that our love has capsized. Capsiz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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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psized.